안녕하세요. 가장 저렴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자, 오늘 현장은 일 호선 부천역 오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쓰리룸 현장인데요. 전부 다 완판이 되었다가 지금 한 세대가 해약이 나서 저희가 급하게 찍으러 왔습니다. 이 건물은 총 한 개동 열다섯 개 층 오십오 세대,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전기차 충전기까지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마지막 세대의 혜택으로 세금 전액 지원이랑 실입주금도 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내부도 굉장히 잘 빠졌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입니다. 전실도 사이즈가 괜찮게 잘 나왔고요. 우측에 신발장 wainscoting으로 키 큰 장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되어 있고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여닫이로 되어 있는데 앞으로도 열 수 있고 뒤로도 열 수 있는 실용감 있는 중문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도 굉장히 아담하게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한쪽은 wainscoting 벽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화이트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인데 약간 따뜻한 색감의 베이지톤 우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색감이 예쁘고요. 천장에 우물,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까지 싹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꽤나 실용적으로 나왔어요. 디귿자형인데 아일랜드에는 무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식탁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삼 구 멀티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어서 한 구는 가스레인지, 두 구는 하이라이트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도 양문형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만약에 한 개가 더 있으시다고 하면은 옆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김치 냉장고는 여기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냉장고가 하나면 여기는 수납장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들어가는 공간이 살짝 아치형으로 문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앞에는 화장대 공간이랑 스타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일러는 유상 옵션인데 무상으로 가능하게 저희가 조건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이 사이즈가 크지는 않은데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고요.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퀸 침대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특히나 두 번째 방은 view가 너무 좋아요. 지금 구름도 오늘 예쁜 날이라서 산이 굉장히 예쁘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이랑 두 번째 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타일도 굉장히 예쁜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도 길쭉하게 들어가 있고요. 욕실은 샤워가 충분히 가능한 공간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아주 작지는 않기 때문에 뭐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는 특히나 베란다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올리고 드레스룸으로 많이들 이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랑 실외기는 따로 철문으로 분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런 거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천역 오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삼억 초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이 보시는 세대가 마지막 세대에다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세금까지 전액 지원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의 주셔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최저가티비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